오, 사이퍼 얘 뭐 다 할 줄 알아? 핑 맞춰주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? 근데 감시자 못하면 아이 씨발아! 아이 개끼가 좀 불꽃 피드백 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 와.
아이 씨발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오늘 싸가지 봐라? 야, 너 오늘 뒤졌어. 화면 공유하세요.
죄송해요.
화면 공유 키세요!
기다려봐요.
자기소개부터 하십시오.
어, 지금 중학교 3학년 골드.
아, 나 이 새끼 저 티어들은 진짜 이거 너 뭐 호빵맨 머리처럼 누가 하나 줬어 반쪽? 아, 자기소개 하나 못해?
중학교 4학년 골드. 학교 이름도 얘기해요?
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가 어떤 것 때문에 시청하게 됐고 그런 거 얘기하라고 임마. 티어가 어디고 이런 거.
골드.
짧게 말해드릴게요. 이 친구 전적을 봤는데 10판 중에 거의 9판이 MVP예요. 근데 게임을 졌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섭외하게 됐습니다.
오, 사이퍼 얘 뭐 다 할 줄 알아? 핑 맞춰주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? 근데 감시자 못하면 아이 씨발아! 아이 끼가. 아씨. 뭐해, 이 왜 올려뒀는데 사이퍼를. <laughs> 욕하지 마. 야야, 너 방송 안 꺼? 야, 방송 이따 다시 보기로 봐, 알았어? 야, 대답.
예.
방송 꺼라, 집중해라, 알았어?
예.
오케이. 아, 요즘 우리 것들이 그냥 어른한테 대하는 태도가 이게 맞아? 니처럼 나이 먹고 엉덩이 때리는 것보다 싸가지 없는 게 가장 좋음. 아, 씨발, 저 새끼도 어려서 그런가?
감사합니다.
충전이 부족해.
응?
C의 적 발견.
어떻게 잡았노?
적 발견. 재장전 중.
어? 뭐야? 총을 되게 못 쏘는 것 같은데 킬이 들어오네? 아직까지 그냥 평범한 것 같아, 평범한 거.
시야를 훔쳐주지. A의
뭐 지랄하네 지랄하네. 님 뭐하세요? 저기요. 님 뭐 탭댄스 춤춰요?
에.
뭐하세요? 깰까 쏠까 깰까 쏠까 깰까 쏠까 뭐 러시안 룰렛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
깰까 쏠까 깰까 쏠까? 예?
아, 미안해요.
아니 미안해요가 아니라 왜 그랬냐고 묻잖아요 지금.
아니 총이 그냥 자동으로 바뀌었어요.
알겠어요. 파이팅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밀어줘.
딱.
B 있을 것 같은데? 빼고 왔을 것 같은데? 안 왔어? CT 분명히 있다. 내 뽕알 건다. CT에서 피니시 죽는다. 5 4 3 2 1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땡. <laughs> 빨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알 써. 눈알 쏴서 포지션 잡아. 아이고.
클럿.
와우!
오, nice, nice, nice.
심장이 요동친다.
칭찬 안 해줘.
간다.
야, 근데 눈 좀 써줘라. 바로 앞에 있는데.
아, 빨리.
야, 얘 습관이 baiting이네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너 왜 이렇게 눈을 안 쓰냐? 눈 쓰면 팀들 몇 명 살 수 있는데?
네. 다음부터는 쓸게요.
확인. 아, 진짜? 아, 얘 페이스 뭐야?
가시덩굴 발동.
야, 궁 써라, 바이스야. 아이고, 궁 왜 아끼냐? 이거 궁 쓰면 푸시 못 하잖아.
아직 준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이 파괴됐.
야, 이거 왜 졌을까? 이거 방금 2대2.
오멘 차이.
아니, 야, 바이스야 궁 쓰면 되는 건데 궁을 안 썼잖아.
오케이.
A지점 적 발견.
한심하게.
오? 얘가 킬 먹는 게 되게 이상해. 얘가 킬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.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뭘 안 하고 자꾸 나오는 거, 남들이 던지는 거 받아먹는 타입인 것 같아. 보니까. 야, 사운드 다 내고 그 숏을 밀어버리면 야, 당연히 알지.
30초 남았습니다.
너 찍힌다. 3, 2, 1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뭐야?
얘 근데 얘 장점이 뭐냐면 되게 안 죽는 플레이를 해. 안 죽는 플레이.
총 조심해. 혹시 모르니 칼도 조심하고.
야, A main push 가자. 그래, A main push.
어.
나가자고? 아이, 밀자고 이거를?
피만 깔아줘, 피만 깔아줘.
니네가 더 세, 니네가 더 세. 뭘 밀지.
아, 오케이.
가자 가자. 전기 충격.
그래.
탈출.
그래, 자네싸움 무조건 좋잖아.
됐다, 없다.
하나 있다.
머리 105 나이스.
그렇지. 자네싸움 이기는데 왜 안 나가?
C 간다, C 간다, C 간다, C 간다, C 간다.
트레이드 하라 그래, 이 쓰레기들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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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아니 왜 트레이드를 아무도 안 해줘?
C 오멘이랑 체임버.
<laughs> 왜 서있음? <laughs> 야, 쓰기 왜 서있냐?
스파이크 사는 거야.
이 C에서 많이 먹자.
오메님 연막이니까 그냥 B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지랄.
와, 야, 왜 안 나와? 쟤네 A main 먹으라니까 왜 안 나오는 거야, 우리 팀들은?
닉스 차이.
근데 솔직히 이건 인정. 아, 이거 인정이에요, 여러분들. 이거 인정이에요. 닉스랑 오면 다 나갔어야 돼요, A main.
팀 A.
야, A main 자네싸 무조건 이기는데 왜 안 나가냐 물어봐봐.
닉스님 뭐예요? 아니,
마.
아, 뭐 로프 오는 데까지도 안 봐줘.
닉스님 그냥 전진 가자 우리.
야, B 한번 나가봐, 걸어서. 한 명이 자꾸 E 쓰고 빠지는 거야?
제가요?
예, 아 B다 B다.
이런 하찮은.
그렇지. 뻔하지, 뻔해.
A 조심.
섬광탄 설치 실명.
뻔하지, 뻔하지. 응, 뻔해, 뻔해. 이런 신. 야, 너 뭐하는 애야?
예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아, 야, 너 뭐하는 애야? 너 뭐 지고 싶어? 야! 야! 뭐 지고 싶냐고. 야!
이겼는데. 이겼는데. 이겼는데.
욕심내지 말고 한 명만 자꾸 빠지자, 저 언덕에서.
오케이.
그렇지. 그물 조심. 아, 야, 빠지라고.
나가지 말아보지. 나가지 말아보지.
눈을 가려.
나가지 말아보지. 아이고.
아니, 뭐해?
내 땅에.
아, 과감하게 좀 나가라고. 너 레이나잖아. 왜 이렇게 X밥처럼 싸워? 야, X밥. 야, X밥. 야, 개밥. 뭐하냐고.
예. 오케이.
아니, 뭐하냐고. 너 뭐하냐고. 너 뭐하냐고 묻잖아. 내가 뭐 했냐고 방금.
언덕 가서 싸우다가 죽었는데요. 여보세요.
너는 언덕에서 싸운 게 아니야. 그걸 싸웠다 보셨어. 언덕에서 쫄았다라고 해야지. 왜 과감하게 안 싸워?
저 쫄아서.
여기 오케이. 자, 형 이제 너 진단해줄게. 왜 지는지.
오케이.
자, 첫 번째. 일단 너 요원을 바꾸자. 너는 감시자나 연막으로 빠지자. 이유가 뭘까?
사이트 안 들어가서.
뭐 그런 것도 있지만 너는 내가 봤을 때 플레이 자체가 되게 안정제일이야. 네가 제일 소중해, 그치?
당연하죠.
그거야. 감시자랑 연막은 최대한 죽으면 안 되거든? 특히 감시자가 진짜 제일로? 그럼 내가 봤을 때 너는 사이퍼나 킬조이나 바이스를 하자.
오케이.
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너가 에임이 나쁘진 않거든? 근데 네가 언제 에임이 안 좋냐? 급하게 싸울 때 에임이 진짜 뒤지게 안 좋아. 근데 너가 1대1 되게 안전할 때 좀 가만히 좀 있어! 야! 아, 나 정신 사납네 진짜. 오케이, 그러면 뭐 할 거야? 요원.
체임버, 체임버.
오케이. 너는 이제 체임버 딱 파서 형한테 일주일 동안 한 다음에 일주일 뒤에 전적 알려줘. 알았어?
오케이.
오케이. 질문사항.
없는데.
오케이. 수고했어.
예.
진정해.
숨막히는 미적에 말문 막힌 코끼리면 개추.